나가사키에 가면 이런 맛집. 나가사키 하면 가장 먼저 짬뽕을 떠올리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관광객은 물론 현지 주민들에게도 사랑받는 대표적인 향토 요리이다. 미시마섬의 나가사키 국제공항에서 다리를 건너면 곧바로 오무라 시내이다. 시내의 나가사키 짬뽕이 제일 메뉴인 중국계 식당인 초와반점에 갔다. 나가사키 짬뽕의 특징은 야채, 돈육, 해산물 등 토핑이 산더미 같고 기름기가 있는 진한 돈코츠 육수가 특징이다. 맵고 칼칼한 짬뽕 국물에 익숙한 한국인 입맛에게는 나가사키 짬뽕의 국물은 짜고 느끼한 맛이다. 후추를 많이 뿌리면 느끼한 맛이 완화된다. 나가사키 짬뽕은 돼지뼈와 닭뼈로 우려낸 진하고 걸쭉한 육수에 채소, 돼지고기, 어패류를 듬뿍 넣은 면 요리이다. 푸젠성 출신으로 십구 세기 일본에 정착한 화교 천핑순이 자신이 머물던 푸젠성의 지방 요리인 탕육사면을 변형시킨 것이라고 한다. 탕육사면에 해산물과 어묵 등 자신만의 재료를 추가한 것이다. 나가사키 짬뽕의 원형이 처음 등장한 것은 천팔백구십구 년인데 당시 일본으로 유학 온 가난한 중국 유학생들과 화교 노동자들의 저렴한 끼니 해결 겸 잔반 처리용으로 고안했다는 사연이 있는 음식이다. 한국식 백짬뽕과는 맛의 근본이 다르다. 두 번째 간 식당은 나가사키 시내의 메가네바시 옆에 있는 쿄라쿠엔 나가사키 짬뽕 전문점이다. 메뉴도 짬뽕과 사라 우동 두 가지뿐이다. 소문난 식당이 그렇듯 점심시간에는 줄을 서야 한다. 이 집의 짬뽕 국물은 닭뼈 육수에 해물이 많아서 그런지 상당히 담백해서 한국인 입맛에는 잘 맞는 것 같다. 나가사키 슌사이 나가야 일식 이자카야 집이다. 카운터석, 이 인에서 이십 인 테이블석, 단체실 등이 나눠진 분위기가 괜찮은 이자카야 집이다.
삿포로 퍼펙트 블랙레벨 생맥주를 마실 수 있는 집이며 미혼주는 물론이고 나가사키 특산 보리소주와 규슈 특산 고구마 소주의 가성비 좋은 브랜드가 엄선되어 있다. 주문 음식 전에 나오는 오토오시가 삿포로 블랙라벨 생맥주의 감칠맛을 더한다. 요리도 향토산 생선, 육류 등의 재료로 다양한 향토 요리에 주방장 추천 메뉴도 있으며 특히 음식이 맛깔나다. 나가사키산 제철 사시미와 나가사키산 와큐 스키야키에 삿포로 블랙라벨과 고토보리 소주를 주문했다. 가격만큼 맛과 퀄리티가 괜찮은 집이다. 강추! 스키야키는 역시 날계란 노란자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다. 반주로는 보리소주가 깔끔하다. 백엔 회전 스시집 와카타케마루. 와카타케마루는 나가사키에 본사가 있으며 나가사키현과 인근 큐슈에서 스물네 개의 지점이 있는 로컬 회전 스시집이다. 가격은 사라당 백 엔에서 이백 엔 정도이며 수준급의 퀄리티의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다. 일본의 삼 대 회전 스시집인 스시로, 쿠라스시, 하마스시의 스시에 비해서 조금도 뒤지지 않는 로컬 강자이다. 메뉴는 마구로, 광어, 각종 현지 직송 선어류, 새우, 갑각류, 군함마리 등 다양하여 선택의 폭이 넓다. 생맥주와 소주 온도락에 스시를 배 터지게 먹고도 일 인당 이천 엔 정도이니 놀랍다. 키누가사 식당, 운젠지옥 온천 부근에 있는 평범한 식당이다. 온천욕을 마치고 나오면 배가 출출해진다. 메뉴가 다양해서 입맛이 다른 여러 명이 함께 가도 메뉴 선택의 폭이 넓어서 좋다. 각자의 취향대로 여러 종류의 음식을 주문했는데도 신속하게 나온다. 맛, 가격, 서비스가 나무랄 데가 없는 수준급 맛집이다.
주아리 소바 전문점 소바노아. 백 퍼센트 메밀가루로 만든 소바. 주아리 소바는 밀가루를 섞은 소바에 비해 식감은 거칠지만 메밀의 맛과 향미를 누릴 수 있다. 글루텐 프리이므로 밀가루에 비해 소화가 잘 되고 탄수화물이 적고 비타민과 미네랄 함량이 높아서 다이어트식이다. 소바노아는 소바 전문 식당답게 젓가락도 장인이 만든 소바 전용 젓가락을 사용한다. 식권 자판기로 주문을 받고 십오 석 규모의 작은 식당이지만 주아리 소바 전문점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진다. 하우스테보스의 레몬 스테이크 전문점 로드 레우. 하우스텐보스에 가면 사세보 명물인 레몬 스테이크 맛을 봐야 한다. 간장 베이스의 레몬 소스가 부드러운 와큐 스테이크에 상큼한 풍미를 더해준다. 반주로는 레드와인 소다수 칵테일보다는 하우스 레드와인이 제격이다. 저녁 식사 후에 벌어지는 빛과 분수와 불꽃놀이 라이브 뮤직쇼 관람은 잠시 동심으로 돌아가는 힐링의 시간이 된다.